천구백팔십일 년 독일 리베크 한 여성이 법정에서 권총으로 딸을 죽인 남자를 그 자리에서 쏴 죽임. 사건은 일 년 전 천구백팔십 년 오월 오일 일곱 살 소녀 안나는 엄마와 말다툼 후 학교에 안 가고 동네를 배회하다 이웃 정육점 주인 클라우스 그라보브스키에게 납치당함. 그는 안나를 자신의 집에 감금해 성폭행했고 약혼녀의 스타킹으로 목을 졸라 살해함. 시신은 상자에 담아 운하 근처에 유기했으나 약혼녀의 신고로 경찰에 붙잡힘. 그는 이미 두 소녀를 성적 학대한 성범죄자였고 자발적으로 거세했지만 나중에 호르몬 치료로 복원까지 했던 사실이 밝혀짐. 경찰에 붙잡힌 그는 안나가 날 협박했고 감옥 가기 싫어 죽였다고 진술함. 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육일 리베크 지방법원 백오십칠 호실 안나의 엄마 마리안바흐마이어는 일 년 가까이 법의 심판이 길어지자 일반입해 들여온 권총을 꺼내 범인에게 방아쇠를 당김. 총 일곱 발 중 여섯 발이 그라보브스키의 등에 명중했고 그는 즉사함. 총격 후 마리아는 그는 제 딸을 죽였어요. 얼굴을 맞추고 싶었지만 등에 맞았네요. 그가 죽었길 바랍니다. 라고 말한 뒤 저항 없이 체포됨.